안녕하세요. 파워 있는 제품만 소개하는 파워왕 허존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조립한 국방색 방음형 1kW 소형 인버터 발전기 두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조립 제품으로 혼자만의 노지 캠핑이나 야영하기에 좋은 위장색입니다. 조그만 노점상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제품입니다. 방음형으로 소리가 조용하고 인버터 제품이라 고품질의 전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파형에 민감한 전자제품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버터가 무엇인지 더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동영상을 참고하십시오. 두 제품 모두 콘센트가 두 개씩 달려있고 멀티미터기가 있어 전압, 주파수, 사용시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G10i3는 recoil 손잡이가 위쪽에 있어 시동하기 편리합니다. 정격은 900W이고 14kg으로 무게가 가벼워 혼자서 어디든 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두 제품의 엔진과 대부분의 사양은 같고 시동 손잡이의 위치와 조작부의 위치가 다릅니다. 그리고 연료 탱크도 MG10i3는 2.1L, MG10i3가 3.6L로 크고 연료 게이지가 있습니다. 인버터 제품에 에코 모드가 있어 발전기에서 쓰는 전기량에 따라 사용시간이 다른데 최대로 썼을 때 2.1L는 3시간, 3.6L는 5시간 정도 한 번의 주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발전기를 최대로 계속 쓰는 경우는 많이 없으므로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료캡, 공기조절 스위치, 초크레버, 시동 손잡이, 시동 스위치, 오일이 부족할 때 오일 경고등, 과부하일 때 과부하 경고등, 정상 출력일 때 AC 출력등, 전격 운전 스위치, 경제 운전 스위치, 멀티미터기, 전압, 주파수, 사용시간, 리셋 버튼, 콘센트, 접지 연결부, 연료 캡, 공기조절 스위치, 연료 레벨 게이지, 시동 손잡이, 초크 레버, 멀티미터기, 리셋 버튼, 표시 변환 버튼, 표시창, 엔진 스위치, 에코 스위치. 오일이 부족할 때 오일 경고등, 과부하일 때 과부하 경고등, 정상 출력일 때 AC 출력등, 콘센트, 연료 스위치, 접지 연결부. 옆 커버를 열고 오일을 넣어줍니다. 오일은 나사선 끝까지 넣어줍니다. 연료 캡을 열고 휘발유를 넣어줍니다. 공기조절 스위치를 ON으로 넣어줍니다.
엔진 스위치를 ON으로 놔주고 연료 스위치도 ON으로 놔줍니다. 초크를 닫고 시동 손잡이를 힘차게 당겨줍니다. 시동이 걸리면 초크를 열어줍니다. 콘센트에 제품을 꽂고 에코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옆 커버를 열고 오일 주입구에 오일을 넣어줍니다. 엔진 오일을 나사선 끝까지 넣어줍니다. 연료 캡을 열고 휘발유를 넣어줍니다. 공기조절 스위치를 ON으로 놔줍니다. 시동 스위치를 ON으로 놔줍니다. 초크를 닫고 시동 손잡이를 힘차게 당겨줍니다. 시동이 걸리면 초크를 열어줍니다. 콘센트에 제품을 꽂고 경제조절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이상으로 파워나라의 파워왕 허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